안녕하세요. 필모라 튜터 그레이입니다. 저는 현재 유튜브에서 그레이 스튜디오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여러가지 영상 촬영과 편집 노하우들을 저만의 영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모라의 튜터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 제가 필모라 마스터 클래스를 제작을 해가지고 홈페이지에 업로드를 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 필모라 십이 버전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했다면은 오늘 영상에서는 필모라 십삼 버전 강의입니다. 이 영상으로 시작하는 필모라 십삼 클래스 시리즈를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필모라 가장 최신 버전 네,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처음 필모라를 실행을 하면은 바로 이런 화면으로 뜰 겁니다. 지금 보시면요, 여기 New라고 표기된 부분 있죠? 에이아이 텍스트, 에이아이 텍스트, 에이아이 copywriting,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스타일화. 전반적으로 필모라가 십삼으로 넘어오면서 에이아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어요. 우선 저희는 새 프로젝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모라의 메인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뜹니다. 왼쪽에는 대표적인 메뉴들의 탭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프리뷰 모니터, 미리 보기 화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오른쪽으로 가면은 프로젝트 정보가 이렇게 보이는데, 현재는 full 에이치디에 이십오 프레임으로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오면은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은 흔히 말해 도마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로 요리 재료들을 가져와 가지고 도마 위에 올리고, 그래서 자르고 붙이고 이제 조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는 미디어들을 좀 가져올 거예요. 미디어는 지금 여기 보면 마우스 포인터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죠. 손가락 모양이 되는데 한번 눌러줍니다. 참고로 말씀드릴 게, 저는 현재 맥북을 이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맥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전과 큰 인터페이스 간의 차이가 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맥 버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영상을 좀 가져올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미디어를 선택을 해가지고 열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총 스물여섯 개의 항목이 선택이 됐다라고 나오죠. 여기서 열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미디어들을 가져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프록시 파일 만들기라고 있는데, 프록시 파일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좀 포케이나 아니면 그 이상의 해상도를 가지고 왔을 때 인위적으로 해상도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좀 더 편집을 쾌적하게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추가로 파일을 이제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하드디스크의 용량이 좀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니오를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포케이로 촬영한 영상들이 편집을 하는데 좀 많이 끊긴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 메시지를 다시 표시하지 않음 누르고 아니오를 눌러줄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영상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뭐 여러 종류의 영상을 제가 이렇게 가져온 것 같아요. 얘는 불필요하니까 좀 지우고, 자, 그리고 내가 가져온 영상들이 지금 얘가 제가 이렇게 누르기만 하니까 자동으로 재생이 되죠. 그래서 이쪽을 프리뷰 모니터, 미리 보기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가져왔잖아요. 얘네들을 여기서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디오만 볼 거냐 아니면 오디오만 볼 거냐. 근데 지금은 뭐 오디오가 없기 때문에 따로 표시가 뜨지는 않죠. 뭐 컴파운드 클립만 볼 거냐. 그래서 저는 전부로 하고, 자, 그리고 정렬 방법을 파일명에다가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촬영을 한 순서대로 이렇게 쫙 영상이 나열이 돼요. 자, 이 영상을 제가 클릭 한 번만 하더라도 이렇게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제가 찍은 영상이 이렇게 미리 보기로 보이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쭉 가고 있죠. 마우스로 끌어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단축키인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하거나 멈추거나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단축키가 있는데 바로 제이케이엘이라는 단축키입니다. 다들 예상을 하시겠지만 J는 뒤로 가기고 K는 스탑, 그리고 L은 앞으로 가기입니다. 지금 키보드의 배열 위치만 보더라도 이게 이해가 될 거예요. 제이케이엘. 그래서 J를 두 번 누르면은 이 배속으로 뒤로 가고 삼십이 배속까지 할 수 있어요. L을 여러 번 눌러주면은 최대 삼십이 배속까지 이렇게 빨라집니다. K는 멈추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 우리가 미디어를 이제 여기 도마 위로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가지고 올 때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로 끌어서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이때 보시면은 미디어 원본 해상도 및 프레임이 설정과 다릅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떤 거 말씀드렸냐? 여기 프로젝트 정보에 보면은 지금 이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설정이 풀 에이치디에 이십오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촬영을 한 영상을 속성을 보면요, 해상도가 삼팔사공 곱하기 이일육공에 이십삼 점 구칠육 프레임이에요. 타임라인의 설정과 이제 상이한 부분이 있죠. 얘는 풀 에이치디인데 삼팔사공 곱하기 이일육공은 포케이 해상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로 매칭이 안 되니까 타임라인의 해상도를 포케이로 바꿀 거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당연히 바꾸는 게 좋겠죠. 이 영상에 맞게. 그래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오는 방법도 있는데, 얘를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구간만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쭉 보다가 어, 나는 여기서부터 좀 가지고 오고 싶어 라고 하면은 단축키 I와 O를 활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하고 싶은 부분에 I를 누르고 끝내고 싶은 부분에 O를 눌러주면 돼요. 영어로 in, out입니다. 자, 그 상태로 마우스를 대니까 아이콘이 두 개가 떴습니다. 영상과 음성 두 개를 다 가지고 올 거냐, 아니면 얘는 오디오만 분리해서 가지고 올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상관없이 그냥 이 화면을 클릭해가지고 밑으로 끌어오면은 영상과 음성 두 개를 다 가지고 오게 됩니다. 만약에 이런 게 설정이 안 돼 있고 원본 영상의 길이는 이만큼이지만 우리가 가져온 거는 이만큼만 가지고 왔어요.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낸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방법이 있는데, 가지고 온 영상에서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바뀔 때 아예 길이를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구간만 타임라인에 남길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내가 영상을 줄였다 해가지고 여기서 끝인 게 아니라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뒷부분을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앞쪽에다 마우스 클릭을 하니까 뭔가 빈 공간이 클릭이 되죠. 이 상태로 X자를 누르면은 다시 한번 볼까요? X자. 타임라인의 맨 앞쪽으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얘를 눌러서 X자를 누르거나 아니면은 뭐 단축키 백스페이스를 눌러줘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재생을 하면은 타임라인이 시작됨과 동시에 영상이 재생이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좀 빈 공간이 있으면은, 이 정도의 빈 공간이 있으면은 재생을 하면 아무것도 안 뜨다가 영상이 재생이 되겠죠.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얘를 눌러가지고 백스페이스를 눌러주면은 영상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동영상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자마자 이 영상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가위 모양으로 되어 있죠. 얘가 자르기예요. 그래서 얘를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영상이 잘립니다. 이렇게 두 개가 됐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른 이 부분만 내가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해서 선택을 해가지고 얘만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중간에 잘리고 재생이 되겠죠. 그래서 재생을 하면은 또 끊기면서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을까요? 한번 보실게요. 그렇죠? 갑자기 장면이 전환이 되죠. 왜냐? 여기 중간 부분을 싹 잘랐기 때문에. 그런데 역시 잘라도 다시 이렇게 복구를 시킬 수가 있다. 그런데 저는 영상을 자르는 방법, 소위 말해서 컷 편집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단축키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맥 버전 같은 경우에는 Command 플러스 B로 되어 있고 아니면은 윈도우즈는 컨트롤 플러스 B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떤 점이 좋냐면은 재생을 하면서 이렇게 자를 수가 있거든요. Command B, Control B, Command B, Control B. 영상을 아주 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구간만. 그리고 얘네들은 뭐 삭제를 하고 이렇게 남길 수도 있는 거겠죠. 어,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해요. 여기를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은 내가 이렇게 마우스로 끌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을 인디케이터 바라고 하거든요. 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 나는 여기서부터 영상을 시작하고 싶다. 잘라줘요. 그리고 앞부분 삭제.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쓱 보다가 여기서 좀 끝냈으면 좋겠다. 잘라줍니다. 삭제. 그리고 다음 영상도 보면은 제가 이렇게 다음 영상도 찍었죠. 초점이 안 맞아요. 여긴 넘어가 줍니다. 여기서부터 초점이 맞네요. 네, 이 구간. 그럼 이 구간부터 I를 누르고 어디서 끝낼 거냐? 이쯤에서 끝내겠다 하면 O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를 영상을 또 다시 가져와요. 자, 컷 편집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영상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영상으로 완성되듯이 우리가 영상을 이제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주고 필요한 부분만 남기면은 영상을 최대한 재밌게 구성해가지고 좀 알차게 만들 수가 있겠죠. 지금도 보시면은 몇 초 동안 영상이 진행될 때 어, 뭐 짧은 순간이기는 하지만 몇 초 동안 아무것도 뜨지가 않죠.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삭제를 해주셔도 돼요. 내가 뭔가를 손으로 잡아오는 이 장면, 여기서부터 저는 시작을 하고 쓱 가지고 오고 바로 끝내겠습니다. 실제로 영상의 길이는 굉장히 길지만 저는 아주 단편적인 일부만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이렇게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좋겠죠. 네, 그리고 손이 이제 화면에서 나가는 순간에서 잘라줍니다. 지금까지 이 네 개의 클립인데 네 개의 클립을 간단하게 한번 미리 보기로 살펴볼게요.
영상이 이어지는 느낌이 들죠? 특히 이 영상이 시계라는 하나의 주제를 놓고 이어지는 느낌이죠. 제가 일부러 이렇게 끊어서 촬영을 했어요. 그거를 적절하게 이렇게 영상을 자르고 붙임으로써 하나의 스토리로 이어지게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아마 제가 다시 놓는 장면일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은 얘로 시작, 닫고, 퇴장하고, 얘로 끝. 자, 다시 한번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시계를 풀고, 네, 와인더를 이걸 꺼내서 여기다가 시계를 다시 넣고 안에다 집어넣고 뚜껑을 닫고. 자, 지금 몇 초 지나진 않았지만 영상 클립이 시계와 관련돼서 네 개의 클립이 무려 사용이 됐어요. 이거는 제가 의도적으로 영상을 끊어서 찍은 것도 있지만 잘 자르고 잘 붙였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사실은 이게 컷편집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보는 드라마나 영화들 다 이런 식으로 제작이 돼요. 테이크로 나눠서 찍어서 하나의 장면처럼 연결을 시키는 거죠. 더 있어요. 자, 얘도 보면은 제가 시계 와인더에 전원을 켜는 장면인데 좀 다이나믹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손이 바로 등장하는 이 순간부터 저는 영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켜고 바로 끝낼게요. 이렇게. 근데 다만 한 가지, 네, 얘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타임라인 확대하는 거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줄이거나 확대하거나. 일부러 제가 확대를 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좀 다른 걸 해볼 건데 이 전원 버튼을 켜는 건 좋은데 영상이 조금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가 지금 직선이 아니죠. 조금 더 직선으로 보이게 해줄 건데 여기 보면 회전이 있습니다. 이 회전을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직선으로 맞춰주면은 안 되죠. 왜냐? 여기 지금 잘려 보이잖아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영상이 돌아가면은 나머지 잘린 구간들이 보이게 마련이잖아요. 왜냐면은 얘는 지금 정사각형에 맞게 딱 맞게 일 대 일의 배율로 촬영이 됐는데 얘를 돌리면 당연히 이렇게 오버레이 구간이라고 하는 이 검은색 구간이 나타나겠죠. 그러면은 이 검은색 구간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태에서 얘를 확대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사라졌죠. 화면에 꽉 차 보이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저는 살짝만 이렇게 돌려주고 살짝만 확대를 해주겠습니다. 한 이 정도로. 그러면은 영상이 전체적으로 균형이 좀 맞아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일부러 지금 보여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와인더 문을 닫고 바로 전원을 켜는 모습. 이렇게 제가 이 컵을 만지작거리다가 이제 손에 있는 시계를 풀어가지고 다시 시계 와인더에다가 집어넣는다. 뭐 이런 간단한 스토리가 완성이 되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자르고 붙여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지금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제가 소니 카메라 미러리스로 찍은 영상이고 에스로그라고 하는 특별한 촬영법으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컬러가 어, 현재 정상적으로 보이는 컬러는 분명히 아니에요. 왜냐면은 굉장히 뭔가 낀 듯한 그런 희뿌연 색으로 영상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얼핏 보면은 뭔가 굉장히 감성적인 브이로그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겠지만 지금 우리가 이 영상만 봐서 그렇지 정상적인 컬러 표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컬러를 좀 표현을 해줄 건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에 있는 모든 클립 하나하나에 다 똑같이 적용될 색상 조정을 할 거예요. 우리가 얘 하나하고 얘 하나하고 하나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편집 시간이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얘를 아예 통으로 하나로 묶어 가지고 한 번에 이펙트를 줘보겠습니다. 자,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컴파운드 클립이라고 하는 메뉴인데, 컴파운드 클립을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우선 내가 하나로 묶고 싶은 영상 클립들을 드래그를 해가지고 전체 선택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리고 컴파운드 클립 만들기 얘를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은 파일명이 이렇게 뜨는데 저는 그냥 컴파운드 클립 일 번으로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컴파운드 클립이 하나가 생성이 됐습니다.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여러 개로 쪼개져 있던 클립들이 이제 하나로 이렇게 뭉쳐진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 하나에 어떠한 이펙트를 주거나 어떤 요소를 적용을 하면은 예, 얘네들이 전부 다 영향을 받겠죠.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내가 컴파운드 클립을 선택했다 해가지고 여기 안쪽에 있는 세부적인 클립들을 관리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뭔가 세부적으로 다시 만질 게 있다 싶으면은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시 안으로 들어가요. 예, 다시 알리지 않기를 눌러줄게요. 처음에 우리가 봤던 세부적인 클립들이 다시 이렇게 보였죠. 지금 컴파운드 클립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갈 때는 이쪽에 보면은 주요 타임라인이라고 있는데 그냥 얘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색상을 조정을 할 건데 일단 얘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메뉴에 보면은 비디오, 오디오 그리고 색상이 있죠. 색상 메뉴로 들어갈게요. 이거는 제가 컴파운드 클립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나로 묶은 거니까 이 컬러에 대한 거는 마스터 클래스 다음 시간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펙트가 이렇게 한 번에 적용된다라는 개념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아, 이 영상들이 컬러가 제대로 안 들어갔던 게 맞구나라는 게 느껴지죠. 아까 처음에 본 영상들이랑 확연하게 다르게 이렇게 컬러들이 먹힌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필모라에서는 이런 식으로 컬러 그레이딩이 가능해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또 말씀드리는데 비디오 트랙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쌓여갑니다. 네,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삼 번, 사 번, 뭐 오 번, 육 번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고, 이 비디오 모양 일 번은 비디오 일 번 트랙, 그 다음에 음악 아이콘과 일 번은 오디오 일 번이란 뜻이에요. 근데 지금 오디오 왜 아무것도 없죠? 뭔가 이제 영상이 좀 심심하니까 음악을 좀 넣을 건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필모라가 가지고 있는 음악들이 있어요. 뭐 얘네들을 사용을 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에이아이 음악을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필모라가 이 에이아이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추가가 되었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십삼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한 기념으로 에이아이 음악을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에이아이 음악 생성기 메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모드가 있는데 행복한, 슬픈, 신나는, 여유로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저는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은 왠지 평화로운 그런 느-, 음악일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이 한 십팔 초 정도네요. 그러면은 짧게 이십 초 정도로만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음악 수는 기본적으로 삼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밑에 보면요, 예상 소비량이 삼십으로 나와 있고 구백사십 크레딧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크레딧은요, 여러분들이 유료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는 단위예요. 얘가 있어야지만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필모라를 이제 처음 설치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크레딧이 이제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 여유롭게 좀 활용하기 위해서 약 천 크레딧 정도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음악을 생성하는데 삼십 크레딧이 이제 소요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음악 세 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십 초짜리 음악 세 개가 완성이 됐는데 일 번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어, 행복한 음악으로 다시 만들어 볼게요. 어, 어, 되게 좋네요. 어, 좋네요. 저는 이거를 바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클릭하여 콘텐츠를 다운로드하기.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에이아이로 생성한 이 음악을 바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오디오 일 번 트랙으로. 그리고 이제 이 음악이랑 같이 재생을 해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는데, 음악이 조금 큰 감이 있으니까 음성 크기를 여기서 약간 좀 줄여주겠습니다. 한 마이너스 육 데시벨, 마이너스 한 십 데시벨 정도로 이렇게 줄여줄게요. 이십 초짜리 음악을 만들었으니까 점점 페이드 아웃이 되면서 음악이 이제 점점 줄어드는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했으면 좋겠거든요. 자막을 좀 멋들어지게 넣고 싶어요. 끝에다가. 자막은 여기 타이틀 메뉴에 들어가줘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자막들이 있어요. 얘네들을 한번 그냥 가져와도 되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정말 여러 종류의 자막들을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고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그냥 가져와 가지고 재생만 시켜도 이 자막의 이펙트가 이미 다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들어진 자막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쵸? 근데 저는 뭐 이미 이렇게 만들어진 것도 좋지만 그냥 기본 자막을 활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기본 제목, 네, 타이틀에 기본 제목이라고 있어요. 얘를 그냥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한 이쯤 이렇게 가져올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재생을 하면은 이렇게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스, 마스터 클래스. 이제 여러 가지 폰트들이 있죠. 내 컴퓨터, 내 피씨에 깔려있는 기본적인 폰트들이 이렇게 나오고, 네, 이걸로 해볼게요. 여기 있는 팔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폰트의 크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육십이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네, 글자의 색상입니다. 뭐 빨간색으로 할 수도 있고 초록색으로 할 수도 있고, 하얀색 기본이니까 하얀색으로 할게요. 그다음에 뭐 사전 설정 같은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예능형 자막처럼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안 하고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 마찬가지로 폰트도 역시 위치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하거나 줄이거나 할 수가 있어요. 얘를 한번 줘볼까요? 애니메이션. 네, 이렇게 마무리될 수 있게. 이 폰트 역시 이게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한 이 정도로 이렇게 걸쳐 올게요. 그러면은 영상 끝부분에 폰트가 나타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줄 수가 있는 거죠. Alt를 누르면은 얘가 복사가 되거든요. 맥북 버전에서는 이제 옵션 키입니다. 복사를 해가지고 맨 앞쪽에다 이렇게 가져올게요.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이렇게 폰트가 나타나고 영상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막 설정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번 필모라 십삼 마스터 클래스는 제가 영상을 분할해서 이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은 마스터 클래스 일 편으로서 기본적인 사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 자, 우리가 이 기본적인 사용법을 이제 익혔으니까 마스터 클래스 이 편과 그 다음에 삼 편에서는 나머지 여러 기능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고급스럽게 편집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새로 생성된 이 에이아이 기능들, 이런 것들 위주로 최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